마이크 잘 들리나 한번 확인. 네.
네, 안녕하세요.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소리가 좀 이상하다. 저는 오늘 교육과정 담당을 맡은 도민연수과 황규상입니다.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교육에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교육은 새마을 지도자의 핵심 리더십이라는 주제로 총 두 시간 동안 강의가 진행되고 끝나는 시간은 십오 시 오십 분 정도가 되겠습니다. 오늘 교육은 규정에 따라 교육 시간의 팔십 퍼센트를 이수해야 수료가 되므로 다소 불편하시더라도 교육에 충실히 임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또한 강의가 끝나면 줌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설문조사가 실시되오니 바로 퇴장하지 마시고 저희 안내에 따라 설문조사를 실시한 후에 제출 버튼을 누르고 퇴장하셔야 교육, 교육 수료가 되오니 이 점 주의하시고 설문조사에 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교육과정 안내를 마치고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강사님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새마을 지도자의 핵심 리더십에 대해서 감창연 강사님께서 강의를 해 주시겠습니다. 강사님께서는 미 경영학 박사이시며 대한민국 명강사 삼십삼 인에 선정되신 바 있고 기업체, 공기업, 지방자치단체 외 다수기관에 출강 중이신 훌륭하신 강사님이시며 현재 국립한밭대학교 겸임교수이시고 한국 에이치씨엘 리더십 아카데미 대표로 재직 중에 계십니다. 바쁘신 가운데도 귀한 시간을 내주신 감창연 강사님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조금 전에 소개받은 감창연 교수입니다. 그 만나뵈서 반갑습니다. 예, 저는 지금 어, 제 학교가 대전에 있고요. 어, 대전에서 여기 지금 그 청주 자치연수원까지 한 오십 분 정도 이렇게 소요가 되는 것 같습니다. 비가 많이 올 것을 걱정했는데 다행히 지금 그 여기는 현재 비는 현재 그친 상태입니다. 계시는 우리 선생님들 계시는 곳은 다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 이제 우리 그 새마을 지도자 분들과 만나게 돼서 너무 반갑고요. 어, 언젠가 한번 제가 뭐 강의를 한번 한 다른 주제를 가지고 했던 기억이 어렴풋이 있긴 있습니다. 네, 오래돼서. 그래서 오늘은, 어, 우리 지도자분들께, 지도자분들께 이제 최근에 그 새로 나온 어떤 그 내용들이나 또 핵심 리더십에 대해서 시간이 이제 그 두 시간으로 이렇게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어, 거기에 맞춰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 크게는 이제 보면, 어, 우리 리더십을 이제 동양과 서양이 조금 다르게 보는 시각은 있어요. 리더십이라는 주제는 같은데, 그래서 이 동양에서는 어, 사실 리더십의 핵심을 그 말에 두고 있습니다. 말. 그래서 이제 언어, 커뮤니케이션이죠. 그래서 말에 두고 있는데, 여기 계신 우리 지도자님들이나 저도 마찬가지고 지금까지 이렇게 살아오면서 가장 상처를 받았다 하는 것은 결국 말 때문일 거예요. 말이 한 칠십 퍼센트? 그러니까 누군가에게 말을 듣고 상처를 받고 누군가에게 말로 상처를 주고 이렇게 주고받는 것이죠. 그래서 이 커뮤니케이션이야말로 그 인생의 운명까지 좌우할 수 있다 하는 게 이제 리더십 핵심 중에 하나예요. 이 핵심 중에 하나가 이 동양에서 보는 시각입니다. 동양에서 보는 시각이고, 물론 서양에서도, 어, 이 커뮤니케이션 스킬에 대해서 굉장히 이제 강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서양에서의 어떤 리더십의 핵심은, 어, 조금 더 우위를 두고 있는 것은 어디냐면 바로 이 겸양의, 겸양입니다. 겸양의 태도. 그러니까 attitude, 태도가, 어, 자신의 운명까지 좌우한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콜롬비아 대학 연구 결과에 의하면 무려 한 구십삼 퍼센트 정도가 이 태도에 의해서 달라지더라. 그러니까 그 태도는 어떤 태도냐면 이 겸손한 태도입니다. 그러니까 겸손한 사람이 결국은 누군가의 도움을 받고 언젠가는 성공의 길로 가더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두 가지 주제, 주제를 가지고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역시 중요한 것은 그 리더들이 가장 중요한 것은, 어, 이 말도 좋고 태도도 좋지만 건강이죠. 그래서 건강에 관련된 제가 요즘 아주 이제 코로나 때문에 고생들 많이 하시니까 이 행복하게 웃으며 살 수 있는 그 호르몬들이 있는데 그 다섯 가지 호르몬을 소개를 하고 이렇게 이제 마무리를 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화상으로 하시다 보니까 오프라인보다 더 재미도 없고 어떻게 보면 또 얼굴을 직접 맛보고 이렇게, 이렇게, 어, 보고서 이렇게 서로 느낌도 가져야 되는데 그게 없어서 좀 아쉽지만, 일단은 시간은, 어, 두 시간인데 두 번 저는 이렇게, 에, 쪼개서 분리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십 분, 오십 분을 하는데 그것도 다 하면 너무 또 지루하니까 좀 한 시간도 한 사십오 분 정도, 그 다음에 두 번째 시간도 한 사십 분에서 사십오 분 정도 해서 좀 일찍 마무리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그리고 이제 제 강의는 이제 뭐 유튜브나 기타 뭐, 어, 네이버나 이런 곳에서 또 강의 요약본은 제가 이 강의 끝나면 올려놓을 테니까요. 같이 또 한번 또 복습 겸 보실 수 있는 분들은 들어와서 보시고, 이왕이면 구독, 좋아요 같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그러면.